자, 오늘 할 거는 드림쉐이크라는 건데, 이게 원래는 사실 포스트에서 저번에 이제 스핀 무브를 썼던 하킴 올라주완이 쓰는 드림쉐이크라는 건데, 오늘 할 거는 좀 가드들이 쓰는 용 드림쉐이크야. 그래서 이건 이제 라존 론도라는 선수가 이제 제일 많이 쓰는 건데, 이 무브를 쓰려면 일단 키가 작아야 돼. 아니면 이 기술을 쓸 때 상대방의 키가 되게 크거나 점프력이 높거나 아니면 block을 많이 하고 싶어하는 좀 열정적인 그런 애들이 있어야 돼. 그래서 이거는 일단 제일 많이 쓸 때가 내가 형을 제쳤어. 그리고 갈 때 내가 아까 말했듯이 과욕인 애들, 수비 많이 막 빡세게 하려고 그러는 애들이 block하러 올 거야. 내가 키가 작다고 생각을 해봐. 그러면 형 입장에서는 완전 하이라이트잖아. 그때 이제 제일 많이 쓰는 건데, 봐봐. 자, 여기서 잡고 크로스오버 하고 이런 식으로 피니시. block을 내가 오른쪽으로 꺾으면 뒤에서 오른쪽에서 올 거야. 여기서 꺾었잖아. 그럼 여기서 올 거란 말이야. 이렇게. 그럼 형이 이렇게 가잖아. 그럼 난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여기서 중요, 진짜 중요한 거는 어, 오른손잡이는 왼쪽으로 가야 되고 왼손잡이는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반대쪽으로 가는 거지, 여기서 하면. 왜 그러냐면은 오른손잡이들은 오른손으로 쉐이크를 할 거냐, 드림 쉐이크를. 그리고 레이업을 오른손으로 피니시 할 거기 때문에 왼손으로 드리블을 하면서 가야 돼. 이게 되게 중요해. 갈 때 드림 쉐이크를 하려면 크로스오버를 하고 여기서 드리블 한 다음에 이거는 안 돼. 이건 안 속아. 그렇기 때문에 왼손으로 드리블 하다가 오른손으로 레이업 할 것 같이 하고 돌아가지고 훅 샷이나 레이업 가볍게. 왼손 드리블이 제일 중요해 사실. 왼손 드리블을 잘 해야 여기서 드리블을 하고 와서 여기서 이거 올리는데, 왼손 드리블 못 하는데 여기서 이런 식으로 했다가 이렇게 하면 아무도 안 속으니까 일단 왼손 드리블은 무조건 잘 해야 되고, 상대방을 속이려면은 여기서 왼손 드리블해서 이걸 연습을 많이 해야 돼. 이게 자연스러워야 상대방이 형이 페이크를 줬을 때도 속고 그때 이걸 쓸 수 있는 거야. 반대쪽에서도 이제 하나 breakdown을 하자면 여기서 천천히 와서 왼손으로 와서 하나 왼발 놓고 오른발을 나가면서 왼손에서 오른손으로 공을 던져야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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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속아. 여기서 이리, 그래서 이렇게 한다고 이러면 안 되니까, 자, 다시 한번 천천히 가서 one, two.
가봐. 그렇지, 좋았어. 딱 그거야. 이게 피니쉬를 무조건 해줘야 돼. 여기서 왜냐면 내가 여기서 얘를 이걸 썼다는 거는 얘가 나를 block하려고 점프를 뛰었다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점프를 할 거란 말이야. 그렇지. 그럼 나는 여기서 그냥 가볍게 돌아서 레이업 이것만 해도 돼. 굳이 훅 샷을 안 해도 되는 거지.
아, 그러면 이 글라스를 써는 게 더 나아.
그렇지. 그 백보드를 쓰는 것도 좋은 거야. 그러니까 피니시하는 방법은 자기 마음인데 일단 속여놓고 생각을 천천히 해야 돼. 급하게 하면은 다 속여놓고 못 넣는 거야. 그렇지. 좋아. 여기서 훨씬 가까이 와야 돼. 거의 코트 앞까지 와서 해야 돼. 골대 아까 진짜 레이업 할 것 같이. 더. 그렇지. 자, 여기서 왼손으로 와서 그러면 왼발 놓고 오른발 들어가면서 앞으로 살짝 런지 하듯이 이렇게 앞으로 쏠려주는 느낌이 있어야 돼. 그래야 달려가다 하는, 이게 슬로우 모션이라 그렇지 달려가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돼야 된단 말이야. 살짝 앞, 앞발이 이렇게.
쓸리네.
그렇지. 거의 쓸리듯이 해야 애가 속아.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거는 다 이렇게 쓸어놓고 여기서 이렇게 하는 애들이 있어. 그러면 안 돼. 왜냐면 내가 형을 이렇게 쓸었어. 그럼 형이 여기 있는데 내가 여기서 이렇게 하면 아무 의미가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쓸고 이렇게 하던가, 쓸고 나는 스핀이 제일 좋은 것 같아.
그냥 무게중심이 수비가 이쪽으로 가니까
편하다면. 그렇지. 형 무게중심을 쓰면서 속여서 다시 와야 되는 거지.
아예 반대쪽으로 공격하는 거네.
음. 자, 이제 이거를 많이 쓰다 보면은 쉐이크에서 안 속을 수가 있단 말이야. 근데 가서 이렇게 했는데 안 속았을 때는 하고 줬다가 한 번 더. 이거, 이거 왼손 레이업이 돼야 돼, 일단. 봐봐. 내가 수비해줄게. 그렇지. 나이스. 제일 많이 연습해야 되는 건 이거야. 이거. 공을 왼손에서 오른손으로 던질 수 있어야 돼, 위로. 이 페이크는 항상 형이 진짜 쓰는 것 같이 해야 돼. 안 그러면 속, 안 속아. 크로스오버도 마찬가지고 대부분 사람들이 막 이렇게 한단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머리만 까딱까딱. 그러니까 이것도 이렇게 하면 안 속지. 진짜 공을 이렇게 던지는 것 같이 해야 돼. 그래서 여기서 이걸 연습을 많이 해야 돼, 이거. 왜냐면 서툰 사람들 연습 많이 안 하고 하면 여기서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돼. 어. 그럼 개쭉 당하는 거야. 코치 있었으면 바로 벤치 가는 거야, 그럼.